안녕하십니까? 한국명상학회 명상치유 전문가 아주대학교 교수 김완석입니다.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챙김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불안이나 공포, 분노, 소외감, 외로움 같은 우리가 싫어하는 감정이나 생각을 경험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나 느낌에 사로잡히면 계속 긴장과 불편감을 겪게 됩니다. 자연히 이런 생각이나 느낌이 들면 자기도 모르게 이를 피하고 싶어하고 그래서 일부러 딴 생각을 하거나 즐거운 것을 찾아 나서는 식으로 이 순간의 진실을 회피합니다. 하지만 이는 지혜로운 방법은 아닙니다. 심리학자들은 불안과 우울, 두려움 같은 괴로움이나 불편감을 회피하는 것은 잠깐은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 심리장애의 가능성을 높이는 매우 해로운 방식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지혜로운 방법은 지금 이 순간의 진실을 알아차리고 이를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최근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몸의 아픔과 괴로움, 회복에 대한 회의적인 생각이나 걱정, 감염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타인에 대한 분노나 비난의 마음, 어떤 것이든 매 순간 마음속에 나타나는 모든 생각이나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하나의 일시적 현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런 감정이나 생각에 휘둘리지 않고 나와 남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현명한 행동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부드럽게 눈을 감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마음속으로 나는 지금부터 내 마음에 나타나는 감정이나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겠다 하고 다짐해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이 순간의 진실을 마주하고 인정하면 신기하게도 그런 감정이나 생각을 마치 어떤 물건이나 대상을 보듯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순간의 아프고 힘든 생각이나 느낌에 휘말리지 않고 평정심을 되찾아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여유와 공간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두 번 심호흡을 해서 편안한 느낌이 들면 시작하겠습니다. 들이쉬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깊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자, 이제 심호흡을 멈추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에 지금 어떤 생각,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 마음의 눈으로 관찰해 보세요. 지금 내 마음에 무엇이 나타나고 있는지 호기심을 가지고 살펴보세요. 어떤 생각이 나타나든 그저 알아차리고 받아들입니다. 아무리 불안한 느낌이나 감정이 나타나더라도 그저 알아차리고 받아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진실을 인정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몸의 어디가 아프다 하면 아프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지금 어디 어디가 아프구나 하고 받아들입니다. 지금 불안하다면 내가 지금 불안한 느낌을 갖고 있구나 하고 인정합니다. 지금 걱정이 되면 내가 지금 걱정을 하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인정합니다. 그런 불안과 걱정의 이유를 분석하고 따지지 않습니다. 그저 그렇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받아들입니다.
어떠세요? 조금 어렵지는 않았나요? 생각이나 느낌이 제멋대로 나타나고 사라지는 것을 경험해 보셨나요? 사실 우리의 일상적인 생각이나 느낌은 조금 전에 해보았던 것처럼 가만히 앉아서 아무런 외부 자극에 노출하지 않아도 미세한 단서나 이미 저장된 기억에 의해 자동적으로 나타나고 사라집니다. 이렇게 제멋대로 일어나는 생각이나 감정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그저 알아차리고 내버려 두면 우리가 그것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있게 되고 마음도 편안하게 됩니다. 이렇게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으면 마음의 장난에 휩쓸려서 겪지 않아도 될 두려움과 불안, 분노를 가라앉힐 수 있고 결국 자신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행위를 선택하고 실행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는 지금 자신의 처지에 비추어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실제로 도움이 되는 행동일지 잠깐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모쪼록 과도한 불안이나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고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현명한 행동을 통해서 온 국민이 이 어려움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